아, 이번 시, 이번 시즌도 우리 초롱님 이기겠나?
이거
아,
배 타봐야겠다.
전 따라가겠습니다.
배 못 타면은 제가 욕을 먹습니다.
욕 한번 시원하게 해드리죠. 아, 저 입 풀고
알겠습니다. <laughs>
왜?
<laughs> 입 풀었습니다.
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
<laughs>
배가 이, 어디 갔니?
큰일 났습니다.
배야.
피카소가 할 말이 없게 됐습니다. 어, 배 있다, 배 있다, 있다, 있다.
아, 안 돼, 안 돼, 배가,
배 있다, 있다.
낼 수 있을까요?
저는 따라가기 이거 중단 안 할게요. 잘해주세요. 자.
배가 너무 빠릅니다.
<laughs> 여기 배
안돼.
아, 제가 말한 배는 일본 핑의 배입니다.
웃기고 있네.
내렸어요.
아, 어차피 저, 저 큰 배 타고 페리 들어가신다 했어.
아.
네.
어, 애들 몰래. 저거 티 별로 안 나더라고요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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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뛰어.
야, 저쪽이 아니야. 저쪽이야, 저쪽.
오, 뭐야, 여기네?
어,
어.
어.
어, 떨어져.
안 돼. 서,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
우와. 어.
설.
선생님.
어.
저.
빨리 빨리.
짜. 안 돼.
안돼.
안 돼. 안 돼.
아니 아니 아니.
아유, 아유, 아유. <laughs> 아까비. 아까비. 왜 숨어있어, 숨어있어. 숨어있어. 왜 이렇게 가요, 근데?
크게 돌아요, 여기서. 크게 돌걸요?
아, 털렸겠죠? 지금 빠졌겠죠?
음, 음.
원 바뀌는 거
음, 그렇,
그렇겠죠?
보고.
그렇죠.
피카츄 배는 지금 꼬르륵 하죠? 큰일 났죠?
아이, 차 갖고 올 걸 그랬네. 어?
어?
어, 깜짝이야.
왜요?
고...
오.
큰일 났죠? 차가 없죠?
괜찮네요. 어쩔 수 없죠?
수류탄 소리가 났죠?
어쩔 수 없죠?
오, 왜, 왜.
네, 나, 나 차인 것처럼 보이는 걸 봤는데 좀 멀리 있죠?
아이예요 그거.
총소리 엄청 났죠?
바위라고요? 사 번?
이건가? 이거 이거 보고 말씀하신 건가? 아, 맞네. 이거.
어. 어이가 없네.
아니 사 번 사 번 찍으셨길래.
사 번 맞잖아요. 위치 비슷하잖아요?
<laughs>
어? 친구가 거기 가나?
가요! 밀어버려요!
이런 말이야.
밀어버려. 앞에, 앞에 차!
왼쪽 차?
엄청 많은데, 지금?
어!
와, 저 앞에 난리다.
계시나요?
왜 없는 거 같지?
어, 차 부셔진.
형 연막 펴드릴게.
오토바이 있어요. 오토바이 있어요.
오토바이 어디 있어?
오토바이 있다고?
어디 어디?
오토바이 있었어요. 오토바이 눕혀져 있어요. 조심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 같이, 다 같이 가죠, 다 같이.
여긴 없어.
위에 있을 것 같긴 한데.
문 다 파밍한 거 아니야?
잠시만요.
발소리!
해피, 해피.
아, 나, 아. 나,
나이스.
스코코님 어서오세요.
나 뭔가 가로막혔는데 뭐에 딱 걸려서?
나는 피카츄님한테 가로막혔어.
뭐지? 맞네.
아, 그랬어요?
응.
오, 다행이다. 확인하기 잘했다.
뭐가 가로막혔어?
어, 나이스.
아, 뭔가 여, 여기서 쏠라 그러는데 여기서 뭔가 딱 가로막혀서 안 들어가지더라고요.
그거 순살님.
저, 저 아니에요. 저, 저 여기 있었어요.
아, 그랬어요? 어, 왜 그럼 왜 안 들어가죠?
그러니까요. 좀 이상하네. 사 번에
쟤를 밀을까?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밀긴 밀어야 돼요.
오케이. 초롱?
네, 뒤로 빠진다.
살짝 각 벌려볼게요. 각 벌려볼게요, 일단.
초롱님? 초롱.
네, 뒤로 빠졌어요, 좀.
그냥 포탑 살게요, 그러면.
네, 돌. 돌. 끝.
나이스.
아, 이게 아까부터. 이 층 창문. 여기.
나이스! 우리 원! 뭐야.
이거 다 나와야 되지?
이거 그 초롱님, 소희님이랑 같이 있어야 돼.
내가 시달리면.
여기 하나.
기절?
어디 기절?
이 층 기절, 이 층 기절.
어, 왼쪽.
사 번 핑 하나.
왼쪽에 있어요, 저희.
여기 연막?
여기, 여기. 나무 뒤.
기절? 나무디 기절?
사 번, 사 번 기절인가요?
이 번 기절.
아니야, 아니야. 이 번, 이 번.
예?
이 번 기절.
사 번도 있어요.
그럼 얘네 세 명이라는 건데? 아, 거기 있는 애들이 나온 거네.
여기 나와요, 연막.
아유, 나이스.
기절.
안다.
일 번 핑에도 있었는데? 그쪽 두 분이 봐주셔야 될 듯?
일 번 제가 보고 있어요, 지금.
네.
기절.
하나 여기 돈다.
나이스! 어디 돌아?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여기, 여기, 이제 여기만 보면 돼. 여기, 여기?
하나 기절.
수류탄 조심.
하나 여기까지. 끝.
여기, 여기, 어, 여기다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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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우, 야, 나이스.
아, 이거 봐. 다 잘했다.